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이렇게 다 끝났네요.
네, 그러니까요.
네. 잘했어. 잠깐만. 그러면 어 이거 왜 넘어졌죠?
네.
<laughs> 예. 잘 세워서 네. 이렇게 이렇게 예. 그러면은 인사를 드려야죠.
네. 좋죠.
좋아요?
네.
그러면 누구부터 인사를?
저부터 할까요?
네, 먼저 하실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개와 고양이 시간에서 플루토 역을 맡았던 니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개와 고양이의 시간에서 랩터 역할을 맡은 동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어느덧 뜨거운 여름날에 네, 개와 고양이의 시간 저희 불페어의 막공 끝났네요.
그쵸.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아이고, 오늘 덕분에 고생을 좀 더 했네요. 예.
아니, 너무 뛰고 싶어 하시는 것 같길래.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무대에서 처음으로 과호흡이 와봤네요.
아, 그래요?
<laughs> 좋은 경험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것 같고요.
아, 좋아요.
예. 근데 참 우리가 이 공연하면서 진짜 이렇게 느끼는 것도 많고 또 오랫동안 가져갈 추억 같은 것도 굉장히 무대에서 많이 있었잖아요.
그쵸. 많았죠.
예. 어떠셨어요? 좀 소감을 그래도 마지막 공연이기 때문에.
네.
네.
어, 일단 사실 저는 어, 한번 또 이 작품 했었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 작품을 하게 된 건데, 일단 제가 저번에 했을 때도 사실 저는 너무 좋아하는 극이었어요.
음. 음.
그리고 뭔가 제가 이 극을 하고 나서 고양이를 분양받아서 키웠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네.
그 얘기를 들었죠.
네.
예.
그래서 뭔가 고양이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된 사실도 많았고, 어, 그리고 지금도 고양이 키우면서 너무 더 약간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말 비가 오나 더우나 네, 이렇게 계속 보러 와주셨잖아요.
어, 어머나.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어, 뭔가 여러분들 마음속에 이 개와 고양이의 시간이라는 극이 좀, 아, 생각하면 정말 힐링되는 극이었다라는 그런 마음을 한편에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음. 예.
너무 즐겁게 저도 했고요.
네.
늘 감사했습니다.
약간 제, 제가 옆에 있잖아요.
네.
저와는 어땠나요? 저와 함께한 소감은 왜 말씀 안 해주시죠?
아, 형, 아, 형, 형이랑 하면 사실 동현이 형이랑 하면 네.
좀 서운한데요? 우리 예전에 음악방송에서 만나다가 이렇게 무대에서 만나니까 저는 어
네. 그니까요. 저도 너무 감회가 새롭고 또 후배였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대에서 깍지 꼈죠. 네, 네.
그니까
또 이 개와 고양이 시간도 또 이제 재현 선배님이시고 많은 걸 또, 예, 조금 불편했지만, 예.
아, 네, 그쵸. 또 제가 또 선배고, 예. 아, 사실 형이랑 하면 너무 재밌었어요. 왜냐면 형이 약간 이 그게 진심으로 하시는 걸 많이 봐서, 예.
저는 모든 게 진심이기 때문에.
어, 진짜 그래서 저도 뭔가 덩달아서 형이랑 늘 긴장을 했고, 예, 어디서 뭐가 튀어나올지 몰라서.
아, 긴장을 하셨어요? 아니, 근데 제가 뭐를 이렇게 해도 저는 근데 원래 어디 가서 이렇게 애드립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네. 아, 그래요?
예.
아, 정말 그런가요? 아니라고 지금 옆에 되게 절레절레.
아니, 애드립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는데 이, 이게 이제 굉장히 이 극은 너무 즐-, 하면, 하는 내내 즐겁고 또 제가 아무한테나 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맞아, 너무 즐거워. 아, 그래요?
근데 하나를 주면 열 개를 던져주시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게 척하면 척 해주시니까 아, 그게 너무 이제 즐거웠던 것 같아요, 저는.
네. 그래서 형과의 호흡이 저는 너무 좋았다.
음. 음.
가장 좋지 않았나
네. 영혼 어디 가셨죠? <laughs>
라고 생각합니다.
저 티야?
<laughs> 형은 어떠셨어요?
어, 저는, 어, 이 개와 고양이의 시간 자체가 일단 대본을 처음 받아서 읽을 때부터 이 대본을 보면서 뭔가 마음의 동요가 이렇게 크게 와서 뭔가 막, 어, 신체적으로도 뭔가 변화가 일어나고 막 그 정도로 그, 그런 대본이 많지 않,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좀 뭔가 사람의 그런 마음을 굉장히 건드리는 그런 작품이어서 어, 너무 잘하고 싶었고 또 하는 내내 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저는 사실 동물을 어렸을 때 키우다가 지금은 안 키운 지 꽤 됐는데 어, 비록 동물뿐만 아니라 서로의 그냥 관계에 대해서도 좀 많이 생각을 하게 됐었던 것 같고 기다, 기다림이라던가 그러니까 누군가의 마음에 뭔가 들어가게 되거나 그랬을 때는 좀 뭔가 책임이라는 것도 좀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이 극에 대해서 좀 뭔가 굉장히 저도 공연하는 내내 매 공연마다 그 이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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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게 좀 많이 뭔가를 얻어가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그랬던 공연이었, 공연이었던 것 같아서 예, 좀 오늘 이제 마무리되는 게 좀 아쉽기도 하고 예.
음. 맞아. 어, 진짜요? 아, 맞아. 음, 음, 맞아요. 맞아, 아쉬워요. 근데 뭔가 저희가 삼 개월 정도 했잖아요.
음.
근데 좀 되게 빠르게 지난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빠르게 지나갔어요.
네.
좀 그래가지고 아쉽네요. 아, 뭐 한 번 더 할까요?
아, 어, 어, 지금요?
당연히 못하고. <laughs> 아무튼 네.
형은 또 저와의 호흡 좀 어떠셨나요?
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너와 나의 호흡은
네.
눈만 봐도, 봐도 알게 됐고 알 수 있었고, 예.
아, 그쵸.
네. 네, 그렇습니다.
끝이에요?
<laughs> 아, 근데 정말 이제 같이 호흡하면서 사실 그 저희가 연습했을 때는 그냥 대본만 가지고 이렇게 공-, 연습을 했지만 이제 무대 위에서 사실 저희가 뭘 짜가지고 올라가진 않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실제로 이렇게 서로를 보면서 이렇게 쌓이고 쌓이고 공연에서 이렇게 쌓여가면서 이게 뭔가 의도된 애드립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그런 과정이 저는 그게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
음. 어, 저도 그거 되게 즐거웠어요.
네, 그걸 하나하나씩 쌓아, 쌓아서 네, 오늘 막공에는 너무 총집합체였지만 그래도 이런 게 너무 저는 재밌었고, 그리고 정말 무대에서 저는 고양이로 진짜로 보이더라고요.
어, 저도 강아지로 보였어요.
증거는 희미하고 복잡한 냄새. 네, 어쨌든 그 정도로 약간 좀 정말 호흡이 <laughs> 너무 잘 맞았고, 예, 이렇게 한 무대에서 저는 쓸 줄 몰랐는데, 예, 너무 행복했습니다.
잘 맞았다. 네. 어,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
예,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
언젠간 또 봬요.
너무 언젠가 하면 먼, 먼 훗날 같은데, 예, 언젠가는, 예, 예, 꼭 또, 예, 예, 선배님.
<laughs> 언젠가는. 그래, 그래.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마무리 인사를 어떻게 드려볼까요?
그니까요.
예.
보통 마무리 인사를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은 저희가 아이돌 출신이기 때문에 약간, 아, 괜히 얘기를 꺼냈네요.
네.
<laughs>
좀 사진 한번 싹 찍을까요?
아, 사진이요?
네, 이렇게 약간 이렇게 또 이쪽을 좀 저희가 많이 못 봐서 아쉬우시니까.
아, 그렇죠.
네, 사진 한번 저희가 또
예. 어떻게 찍을까요?
멋지게?
멋지게. 그럴까요? 왜요?
어?
아, 저기 스태프분들도 잘 가지 마라고 좀 아쉬운가 봐요.
하지마.
원래 저런 거 잘 안 하거든요.
아,
잘, 잘 가까지 쓰거든요, 원래.
아, 근데 지마까지.
예, 빨리 가 이렇게 하는데 원래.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쪽부터 저희가 한번 찍어볼까요?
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또 이제 이쪽.
감사합니다.
그럼 또 이제 이쪽.
아, 이쪽.
그럼 또 이제 이쪽.
이쪽.
그럼 이제 또 이쪽. 네?
하트 달래요.
하트.
아, 아, 가까이.
아, 가까이요.
아, 가까이.
아, 요 정도 괜찮으시겠어요?
네, 제가 그러면 지금까지 그 개와 고양이 시간에서 랩터 동현
플루토 니엘 이었습니다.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너의 마음과 친구가 되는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건강하시고요.
기적 같은 일을 내게 허락해 줄래?